삼성 반도체 직업병 피해자 모임인 반올림과 삼성전자의 피해 보상 협상이 6차례나 진행됐지만 돌파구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피해자 측은 70명이 죽었는데 삼성이 8명하고만 보상 협상을 벌이려 한다고 주장하고 삼성은 8명부터 매듭을 짓고 추후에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대상을 확대하자고 합니다. 피해자 측은 삼성이 협상 대상을 일부라도 늘리는 성의를 보이라고 요구하지만 삼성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성지훈 PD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서울 서초동 삼성전자 본사 앞에서 반도체 노동자의 건강과 인권 지킴이 반올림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그 젊은 노동자들의 죽음을 가족들은 옆에서 지켜봐야 했고 삼성 LCD 다발성 경화증 피해 노동자
삼성 반도체에서 일하다 얻은 직업병 피해 사례를 증언하는 자리였습니다. 참석자들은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가 다발성 경화증과 뇌종양, 유방암 등 다양한 종류의 질병을 얻었다고
너무 슬프고 사랑하는 가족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장했습니다.
근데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일어나는 질병 피해는 흔히 백혈병으로 알려졌지만 이들은 백혈병 외에도 여러 종류의 질병이 발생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탈모에 시달리고 피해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 하는데
저 또한 유산의 불임에 그것도 모자라서 유방암까지.
제가 시력을 아예 잃을지 아니면은 몸으로 와서 아예 걸어 다닐 수도 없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삼성전자와 삼성반도체 백혈병 피해자로 통칭되는 이들 사이에 지난 5월 이후 최근까지 모두 6차례 협상이 진행됐지만 협상이 파행 위기를 맞았습니다. 협상에 참여한 피해자 측 8명을 다른 피해자들까지 아우르는 협상 대표로 볼 것이냐, 본인들의 보상을 협의하는 당사자로 볼 것이냐를 두고 입장이 갈리기 때문입니다.
십니다.
피해자 측에서는 8명이 먼저 보상을 받고 나면 그것이 다른 피해 사례, 특히 병의 종류가 다른 경우들을 보상에서 배제시키는 기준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이분들에 대해서도 삼성이 책임져야 마땅하다고 요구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2006년 11월 만 21살의 나이에 삼성전자 협력업체.
지금 협상장에 나와 있는 8명에 대한 보상 논의부터 우선시하자 이런 식으로 좀 기준을 가르고 차별하고 가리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그것 때문에 매우 힘겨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피해자들은 협상장 안에 있거나 협상장 바깥에 있거나 다 똑같은 피해자들이고 최대한 넓은 범위에서 보상을 받아 마땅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반면 삼성전자는 8명을 당사자로 보고 이들의 보상 문제를 먼저 매듭짓자고 합니다. 다른 피해자들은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협상을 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 협상에 참여한 8명에 대한 이제 보상안이나 이제 기준에 대한 것들을 마련을 하고 다른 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이제 확대 적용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게 저희 쪽 입장이죠.
반올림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삼성전자와의 협상 대상이 되는 반도체와 LCD 분야 피해 제보 사례를 종합할 때 중증질환 발병자는 모두 164명이고 그중 70명이 이미 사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삼성 측이 협상 대상으로 인정하는 8명의 병명은 백혈병과 악성 림프종, 재생불량성 빈혈, 뇌종양 이렇게 4가지이지만 이 밖에 유방암, 난소암, 다발성 경화증 등 다양한 질환이 반도체 피해 질환으로 의심된다는 입장입니다. 최소한 현재 산재 소송을 진행 중인 33명만이라도 협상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얼굴만 보인, 자기네 눈으로 보인 8명만 합의를 한다고 하니 여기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나가 떨어지라는 소리입니까?
일부 언론이 협상에 참여해온 피해자 8명 사이에서도 우선 보상 요구가 나온다며 내분설을 보도하자 삼성 측이 이런 상황을 노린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반올림 측은 일부 입장 차이가 있음을 인정하면서도 내분은 과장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문제 해결의 열쇠는 삼성전자가 쥐고 있습니다. 협상이 지지부진한 사이에 피해자 간 갈등이 표면화된다면 삼성은 보상 액수를 다소 줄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갈등을 부추겼다는 비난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